이번에 소개해드릴 활동은 길게 말하기 활동인데요. 길게 말하기 활동은 단어의 첫 음절의 모음을 연장해서 말하는 거예요. 침대, 비행기, 오토바이 이런 식으로 첫 음절의 모음만 연장하면 되는 단순한 활동인데, 보통 이런 활동은 말더듬 치료에서 많이 쓰여요. 말더듬 친구들 뿐만 아니라 스타카토식으로 발성이 이어지지 않고 단어 내에서 자꾸 끊김이 나오는 그런 경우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예를 들어 안녕, 과자 주세요 이렇게 발음하는 친구들 있죠. 그런 아이들에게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그뿐만 아니라 자신감 없이 약한 목소리로 말하는 아이들한테도 효과적이에요. 굉장히 쉬운 활동이라서 아이가 자신 있게 큰 소리 내면서 활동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예전에는 제가 이렇게 오토바이, 비행기 이렇게 했었는데 너무 짧아요. 아이들이 이 정도는 금방 가요. 오토바이, 비행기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꼬불꼬불하게 바꿨어요. 이렇게 비행기, 오토바이, 침대. 아니면 그것도 짧다 이러면 기차 이 정도로 길게 해주셔도 되고요. 카 이렇게 억양도 좀 놓으셔도 돼요. 네.